거북선 한 척이 일본 수군을 무너뜨렸다. 사실은 학익진이 더 무서웠습니다. 1592년 Hansando, 이순신은 적을 유인 후 양날개로 감싸는 U자 진형을 전개합니다. 일본 수군의 강점은 근접 백병과 조총, 약점은 측면과 선미였죠. 조선의 주력은 판옥선 함대, 높은 현측과 중량포로 원거리 제압이 가능했습니다. 핵심은 각도. 학익진은 좌우 측면 화력을 동시에 쏟아붓는 교차 사격의 무대예요. 중앙은 미끼, 좌우는 칼날, 파고들수록 화망 속에 갇힙니다. 조류와 바람까지 계산, 회전이 느려지는 타이밍에 포위를 닫았습니다. 거북선은 선두에서 충격과 혼란을 주는 문 열기 역할, 승부는 뒤에서 판옥선 포열이 마무리합니다. 한산도 대첩, 일본 대형선 다수 격침, 포획, 제해권 회복, 거북선은 상징, 승리는 시스템, 각도로 전술을 무력화한 설계였습니다. 조선을 지킨 건 영웅담이 아니라 준비된 전술과 훈련의 결과였습니다.